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2월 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4장 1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악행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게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이다. 근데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알지 못하는 헛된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는 악행이라고 말해요. 악행이 어떠한 사람을 죽이거나 어떠한 도둑질하는 거나 이것만이 악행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행인 것입니다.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악행하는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어떻게 보내요? 끊임없이. 왜요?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죽음의 길에서 건져내기 위하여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낸 것처럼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고 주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고 예배하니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를 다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은 폐허가 되고 황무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만을 섬기고 주님만을 예배할 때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던 우리의 인생에 백합화가 피게 될 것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 동안 폐허와 황무지 같은 내 인생 속에 주님이 오셔서 백합화가 피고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는 귀한 축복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외에 더 사랑하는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만 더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황무지 같은 내 인생에 주님이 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도 뵙도록 하겠습니다.